자, 그게. 자, 지난 시간에 우리가 기단 좀 배웠는데, 기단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공기의 단체였지?
예.
근데 이 공기 단체인데 그냥 공기 덩어리. 자, 대규모의 공기 덩어리인데, 그냥 공기 덩어리가 아니라 특정 성질을 가지고 있었지? 자, 그 성질 요소는 뭐가 있습니까?
온도와 습도입니다.
온도와 습도. 자, 온도라는 것은 위도에 의해서 결정되는 거있고, 자, 습도라는 것은 바다 위에 있는지 또는 육지 위에 있는지, 그 환경에서 결정되는 거였지?
대륙이
자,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 영향 미치는 기단은 5가지. 그리고 각 기단이 어느 계절에 그리고 어떤 특징들, 어떤 기상학적인 특징들을 가진지 설명 좀 했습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것이 이 기단의 기본적인 성질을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자, 이 기단의 변질, 이거 중요하다 그랬죠? 특히 시베리아 기단의 변질. 변질이라는 것은 성질이 변한다 그 말인데, 자, 기단의 성질은 주변 환경에서 결정되는 거니까, 만약 이놈이 이동하거나 확장되게 되면, 그러니까 환경이 달라지게 되면 성질이 변하는 거였지?
네. 네.
자, 시베리아 기단은 우리나라 쪽으로 확장돼서 오게 되면 서해 바다를 건너면서 어떤 변화를 거치게 되는 거지?
온도가 상승합니다.
온도가 높아진다. 왜냐하면 따뜻한 바다 위를 지날 거니까, 맞지? 자, 또 습도가 높아진다.
습도가 높아집니다.
왜 습도가 높아진다?
대륙에서 바다로 오기 때문에 서해 증발.
대륙에서 바다로 왔다.
바다에서.
그렇지, 바다. 상대적으로 따뜻한 바다이기 때문에 증발이 활발하니까 이 공기 덩어리에다가 수증기를 많이 넣어주는 거지. 그래서 여러분들 나중에 문제 보게 되면 습도라는 표현 대신에 뭐 수증기 압이나 또는 수증기 양 이렇게 표현됩니다. 그래서 수증기 압이 또는 수증기 양이 증가되게 되겠지? 그런 변화를 거치게 되는 거겠지. 자, 그래서 자, 이쪽 회전면 이 서해를 건너는 동안에 이 공기 덩어리는 자, 수증기를 공급받기도 하고 밑에서부터 가열될 거기 때문에 가열되면 가벼워진다, 무거워진다?
가벼워진다.
가벼워진다. 밀도가 작아져서 가벼워지는 거지. 이게 상승하게 되면 상승만 하면 구름 만들 건데, 자, 구름 만드는 재료가 수증기잖아.
네.
재료도 풍부할 거니까 구름을 많이 만들겠지.
예.
그래서 많은 두꺼운 구름, 적란운을 만들고 막 오다가 이 들어오는 이 입구인 서해 안쪽에 많은 눈을 쏟게 되는 거지. 그래서 폭설이 내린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자, 넘어갈게. 자, 이거는 뭐냐면 문제상에서 이런 자료들이 가끔 자료가 제시되는 경우가 있는데, 자, 우리나라에 영향 미치는 5개 기단이 있었죠? 기단이 1월부터 12월까지 현재 보면 시기마다 어느 시기에 영향 미치는 쭉 표현한 것 뿐이야. 겨울엔 누구였지?
시베리아.
시베리아. 자, 봄과 가을에는 봄과 가을이니까 양쪽에 이렇게 배치되는 거지.
시베리아 양쯔강
자, 그리고 자, 초여름은 오츠게.
오호츠크
그러니까 늦여름에도 영향을 잠깐 좀 미칩니다. 영향을 주긴 하지만 그렇게 길진 않다. 그렇죠. 가운데 북태평양 기단이 있는 거지. 그리고 뭐 겨울은 쭉 연결될 거니까 시베리아 기단 쭉 1월과 12월 이렇게 표현되어 있는 뿐이고, 별거 없지? 자, 넘어갈게. 자, 오늘 새롭게 배울 내용이 전선이야. 전선.
전기줄 이거 말하는 게 아니라, 자, 전선. 아마 우리 이번에 모의고사 설명하면서도 또 그리고 지난번에 우리 구름 종류 설명하면서도 제시했던 내용이죠. 자, 전선. 전선이 뭐였죠? 기억납니까?
예.
뭐였지?
기단과 기단이 만나서
네, 만나서 그 선이 땅이 돼.
그렇지. 좋아. 자, 기단은 공기 덩어리인데, 기단은 공기 덩어리인데, 공기 덩어리와 덩어리가 만나면 덩어리와 덩어리가 만나는 면이 생기겠지? 이 접촉면을 전선면 또는 전면이라고 해요. 그러면 이 공기 덩어리가 땅 위에 있을 거니까, 지표 위에 있을 거니까 이 만나는 면을 쭉 내리면 땅이 닿겠지?
예.
다음 이 선을 뭐라 한다?
전선.
이걸 전선이라는 거지. 그래서 한랭전선, 온난전선, 전선이 있는데 이 전선은 상공에 있는 거야, 땅에 있는 거야?
땅.
땅.
땅에 있는 거지? 땅에 있는 거지? 전선은 땅에 있는 거야. 자, 그러면 갑시다. 자, 전선은 전선면과 지표면이 만나는 선. 아까 전면 또는 전선면은 두 개의 기단이 만나는 접촉면이라고 그랬지? 그래서 정의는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전선면. 자, 전선면은 두 기단의 접촉면이고 이 접촉면이 땅과 닿은 선이다. 자, 그러면 그림으로서 이렇게 표현될 수 있겠지. 자, 찬 공기와 따뜻한 공기, 어쨌거나 서로 다른 공기가 만나게 되면 만난 이 면, 전선면이 있고 이 면이 지표면과 만나는 이렇게 선 생긴 것. 이걸 전선이란다 그 말이지. 됐지? 이거 넘어갈게. 그림 그릴 필요 없이. 자, 그러면 종류는 대표적인 두 가지가 있습니다. 온난전선과 한랭전선. 뭐 이 두 개 파생돼 가지고 나중에 뭐 정체전선 또는 폐색전선 이야기하기도 하고. 자, 온난전선. 자, 아까 온난전선과 한랭전선이 대표적인 전선인데 누가 밀고 왔냐에 따라서 이름 붙인 거야. 어쨌거나 서로 성질 다른 두 개 공기 덩어리 만났는데 온난전선은 따뜻한 공기가 찬 공기를 밀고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주체적으로 밀고 들어오는 공기가 이동해서 온 공기가 바로 따뜻한 공기를 그 말이지. 그러니까 따뜻한 공기가 밀면 온난전선, 그럼 찬 공기가 밀면 한랭전선 이렇게 쓰는 거지.
아니.
어려운 거 없어. 자, 온난전선은 따뜻한 공기가 찬 공기를 밀고 들어갈 때 그때 만들어진 전선을 온난전선이라고 합니다. 그렇죠? 자, 따뜻한 공기는 밀도가 크다 작다?
작다.
밀도가 작다. 찬 공기 밀도가 크다. 그러면 두 개가 만나게 되면 따뜻한 공기가 찬 공기를 타고 올라가 버리겠죠? 맞지? 밀도가 작은 놈이 타고 올라갈 수밖에 없겠지. 자, 참고로 온난전선의 기호는 이렇게 씁니다. 온난전선. 자, 온난전선의 기호는 반원을 그리고 따뜻한 놈이 밀고 왔으니까 온난이니까 빨간색을 그려요. 빨간색. 그리고 이거 전선은 경계선이지. 전선은 경계선이죠. 그러면 찬 공기와 따뜻한 공기가 만날 건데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방향, 돌출되어 있는 방향이 진행되는 방향, 밀고 가는 방향이야. 그러면 경계선이 이렇게 돼 있다면, 전선이 이렇게 형성되어 있다면 이 전선을 경계로 위쪽과 아래쪽, 아래쪽 무슨 공기?
아래쪽이 아래쪽이
아래쪽. 아래쪽이 따뜻하다.
아래쪽 따뜻한 공기겠지. 왜냐면 이렇게 돌출된 방향이 밀고 가는 방향으로 했잖아.
네, 따뜻한 거. 음,
그러면 현재 밑에 자, 지금 따뜻한 공기 현재 돌출된 방향이 진행 방향이니까 이렇게 밀었다 그 말했잖아. 위로 밀었다 그 말이지.
네,
그 밀고 간, 아까 밀고 들어온 게 따뜻한 공기니까 아래쪽이 따뜻한 공기, 위쪽이 찬 공기 되는 거지. 왜냐면 가끔 문제에 이렇게 나와. 문제. 여러분 문제에 이렇게 전선 제시해놓고 A와 B 비교를 해.
네,
두 공기, 자, A와 B 중에 누가 더 온도가 높은지를 물어본다고. 됐나? 그래서 돌출되어 있는 방향이 진행 방향이다. 그러면 A와 B 중에 누가 더 온도 높습니까?
A.
A가 되겠지?
A요. 네,
구분 되겠지? 어렵지 않습니다. 자, 넘어가서 넘어가 되겠지? 자, 그러면 이게 온난전선의 모습을 표현한 건데, 봅시다. 자, 참고로 이게 바로 경계가 되겠지? 참, 물론, 전선면은 물론 전면은 여기야. 전면 여기인데, 왜 이걸 했냐면, 여기 전선이 있고, 자, 참고로 따뜻한 공기가 왼쪽에서 오른쪽 밀고 있다. 그러면 찬 공기를 만나면 타고 올라가 버리겠지? 계속 쓰다듬고 있는 거야. 쓰다듬고 있지만, 계속 쓰다듬고 있지만 계속 미는 거지. 그럼 전체적으로 어떻게 이동할까?
위로.
계속 쓰다듬으니까 어떻게 될까?
위로.
위로 가겠지만, 오른쪽, 왼쪽.
평평하고. 오른쪽.
오른쪽이겠지. 이렇게 계속 문지르고 있는 거잖아.
네,
문지르면서 계속 타고 올라가고 있는 거지. 그래서 찬 공기도 계속, 따뜻한 공기도 계속 왼쪽에서 오른쪽 가고 있는 거고, 역시 밀려서 찬 공기도 왼쪽에서 오른쪽 가고 있는 거지. 그래서 진행 방향은 왼쪽에서 오른쪽 간다는 거지. 그래서 가는 쪽이 오른쪽이기 때문에 이쪽으로 앞쪽, 이쪽 뒤쪽으로 치는 거지. 전선을 기준으로 앞과 뒤로 구분할 수 있다. 그 말이에요. 자, 그리고 자, 문지르고 있기 때문에 현재 이거 쓰다듬고 있기 때문에 아주 완만하지, 경사가. 완만하기 때문에 구름들은 넓게 펼쳐진다. 그 말입니다. 계속 쓰다듬고 있으니까 이 경사는 원만하고, 그러면 이 경사면이 완만하기 때문에 타고 올라간 애들도 공기들도 쫙 퍼지겠지? 그래서 만들어진 구름 역시 넓게 펼쳐져 있는 층운형 구름 만들어지는 거지. 자, 지난번에 층운형 구름. 자, 구름의 종류 그때 10가지를 제시했었는데 기억하라고 했던 기억납니까?
정면으로
뭐뭐 기억하라 했지?
건축, 난층, 정난.
건층운과 난층운과 적란. 자, 건층운과 난층운은 온난에서 나타난다 그랬고, 적란운은 한랭에서 나타난다 그랬고. 기억나나? 자, 여기 그래서 건층운은 높은 것, 그다음 고층은 낮은 것, 난층운. 그래서 높은 것 순서대로 우리가 볼 수 있다 그랬죠? 문제상 있었고. 오케이. 자, 그러면 이건 좀 그릴게. 자, 이건 좀 단면을 좀 그립시다. 설명하고 할까?
네.
설명하고 갈게. 자, 설명하고 갈게. 자, 그러면 이게 일반적인 단면의 모습인데, 지금 여기 바로 온난전선이 되겠죠, 위치가? 왜냐하면 온난전선은 아까 땅에 있는 거니까. 전면과 지표면이 만나는 곳이 여기니까. 되지? 자, 참고로 지금 따뜻한 공기가 계속 왼쪽에서 오른쪽 밀 거니까 진행 방향은 오른쪽으로 진행할 거고, 그리고 여기가 흰 보면 진행 방향이고, 자, 온난전선을 기준으로 앞쪽과 뒤로 구분할 수가 있겠지? 자, 여러분들 묻는 문제는, 묻는 내용 이런 거야. 자, 구름. 자, 구름이 전선에 대해서 앞에 있다, 뒤에 있다?
앞에 있다.
앞에 있다. 맞지? 자, 앞에 있다. 뒤에는 없고 앞에 층운형 얇은 구름이 넓게 펼쳐져 있는 거지. 자, 그러면 당연히 강수. 비가 내리는 것도 당연히 구름이 있는 곳이 되겠죠? 됐지? 자, 하나만 더 할게. 자, 층운형인데 지난번 이거 권층운과 난층운 기억하라 했지? 먼저 만나는 것은, 자, 내가 만약 관측자가 여기 있다면 제일 먼저 만나는 구름은 누구다? 권층운. 그 다음 고층운이고 나중에 난층운으로 만나겠지?
권총, 고충,
그렇지만 중요한 건 권층운과 난층운 기억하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비가 내리는 강수. 당연히 뒤쪽은 구름이 없잖아.
네.
비가 안 내리겠지.
그렇네.
자, 그러면 앞쪽에만 비가 내릴 건데 층운형은 두꺼워 얇아?
얇아요.
얇아. 그럼 빗방울이 클까 작을까?
작아요.
작죠.
작겠지. 그런 작은 빗방울 비를 뭐라 하지?
이슬비.
이슬비. 이슬비라. 이런 표현을 씁니다. 자, 그리고 기온. 자, 여기서 말하는 기온이라는 것은 지표 영역이에요. 지표. 여긴 찬 공기야, 따뜻한 공기야?
따뜻한
따뜻한 공기. 이쪽은 지표 부분 무슨 공기야?
천공기. 네, 천공기.
찬 공기죠? 그럼 기온은 여기는 높고 여기는 낮다 되겠지.
네, 맞아요.
그래서 이쪽은 높고 낮다. 다시 말하지만 기온이라는 것은 지표 부분이야. 지표 부분. 자, 기온과 기압은 무슨 관계?
반비례.
반대로.
반비례. 그러면 여기 기압은 낮겠죠?
저기요.
여기는 높고.
높겠다.
또 하나 더. 자, 전선면의 기울기. 자, 전선면의 기울기와 이동 속도는 한랭전선과 비교해서 하는 이야기야. 자, 이러면 급하다, 완만하다?
완만하다.
완만하다. 나중에 한랭전선 보면 구분될 거야, 명확하게. 자, 그리고 이동 속도는 빠르다, 느리다?
아, 느리다.
이거는 느립니다.
느리.
느립니다. 왜 느린지는 좀 이따 한랭전선 끝나고 한번 설명할게. 일단 여기까지 한번 정리해볼까?
그림도 그리죠.
단면. 우리 이 대표적인 난층운과 권층운과 적란운을 좀 기억하라고 했는데, 권층운의 특징이 뭐 있었지?
햇무리야 발무리.
햇무리와 달무리가 생긴다는 거. 그리고 난층운은
얇고 지속적이에요.
짙어요.
지속적인 많은 비였지. 맞나?
어.
혼자문은 이슬비가 내리더라도 층운이니까 아주 오랫동안 내리잖아. 그러니까 비양이 많은 거지. 알겠지? 자, 넘어갈게.
자, 그러면 한랭전선. 이제 한랭전선 쉽지? 두 개 성질만 완전 반대거든.
어,
자, 한랭전선은 누가 민다?
예, 차가운
차가운 공기가. 그러면 찬 공기가 따뜻한 공기를 밀 때 형성되는 거죠.
네.
이것도 밀도차는 뭐 찬 공기 밀도 크고 따뜻한 공기 밀도가 작고. 자, 그러면 밀도 큰 놈이 밀도 작은 놈을 밀 거니까 어떻게 될까?
아래로.
아래로 파고들겠지.
네.
무거운 놈이니까 밑으로 파고듭니다. 자, 그리고 기호는 자, 찬 공기가 미는 거니까 파란색으로 표시해. 그리고 모양은 세모. 자, 세모. 자, 이거 역시 돌출되어 있는 방향, 튀어나와 있는 방향이 밀고 가는 방향이. 그러면 위로 민다 그 말이죠. 아까 미는 놈이 누구라고? 찬 공기야, 따뜻한 공기야?
상,
그러면 찬 공기는 어디 있다? 위에, 아래?
아래.
아래쪽에 있는 거죠. 그렇지? 이건 그냥 경계선일 뿐이야. 경계선. 경계선이라서 한랭전선은 어떤 전선이 어떻게 배열되든 간에 튀어나와 있는 쪽이 현재 밀리는 쪽이니까 따뜻한 공기. 또 반대쪽은 찬 공기가 되겠지. 이렇게 구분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것도 마찬가지. 넘어가 되겠지? 자, 이것도 지금 찬 공기가 밀 건데, 자, 여기 현재 여기가 경계가 될 거고, 자, 그러면 이쪽이 앞쪽, 왼쪽이 뒤쪽이 되겠죠? 되겠지? 자, 저군의 구름이 높게 치솟게 되는 거고. 자, 일단 단면으로 바로 가겠습니다. 자, 단면은 이런 모양이 되겠죠? 자, 아까와 정리하는 게 똑같습니다. 바로 볼게. 뭐 쉽지, 이제. 자, 여기 한랭전선이 될 거고, 자, 오른쪽으로 진행하게 될 것이고, 왜냐하면 찬 공기가 오른쪽으로 밀고 있으니까 밀려서 가겠지? 그래서 여기는 밑으로 파고들다 보니까 경사가 아주 급한 거고, 그러면 경사 급하니까 이걸 따라 올라가는 애들도 아주 높게 치솟게 되겠지. 그래서 저군형의 구름을 만든다 이야기하는 거고. 자, 저군형 중에서도 적란운. 자, 그러면 구분해 봅시다. 앞쪽과 뒤쪽. 자, 구름은 앞에 있다, 뒤에 있다?
뒤에.
뒤에 있다. 자, 봐. 여기서 앞뒤 말하는 것은 뭐냐면 전선을 기준이야. 전선 기준. 전선 기준. 그럼 전선은 여기 있기 때문에 앞쪽에 구름 없잖아, 맞지? 뒤에 있죠? 되겠지? 뒤에 있는 거야. 문제 잘 나와. 뒤에 있다. 자, 저군형이니까 넓은 거야, 좁은 거야?
좁은.
좁게 되겠죠. 그래서 구름이 저군형이 있고 여기는 앞에는 없다는 거야. 자, 강수를 보게 되면 저군형이니까 무슨 비가?
소나기.
소나기가. 그러니까 뒤에는 소나기 내리지만 여기는 내리지 않고. 자, 기온은 여기 무슨 공기? 찬 공기.
낮아.
기온이 낮다, 높다.
낮아요.
기압은 반대니까 높다, 낮다가 되겠죠? 자, 전선면의 기울기는 급하다, 완만하다?
급하다.
급하다. 이동 속도는?
자, 왜 빠른지 한번 볼게. 하나 볼게. 자, 찬 공기가 무거워, 따뜻한 공기가 무거워?
상공이.
찬 공기가. 맞지? 그러면 자, 잠시만. 잠깐만. 시간 볼게. 자, 가벼운 놈이 무거운 놈, 자, 가벼운 놈이 무거운 놈 밀 때 잘 밀겠어? 무거운 놈이 가벼운 놈 밀 때 잘 밀려?
무거운
무거운 놈이. 그래서 그런 거지. 이렇게 지금 무거운 찬 공기가 가벼운 따뜻한 공기를 미는 거잖아. 이거 쉽게 밀리는 거지.
아,
그 반대 경우라면 잘 안 밀리겠지. 되겠습니까?
네.
자, 비교해볼게. 자, 다시 가겠습니다. 자, 이제 폐색전선. 자, 폐색전선과 정체전선을 할 건데, 자, 폐색전선과 정체전선은 앞에 있는 온난전선과 한랭전선 이해만 잘 돼 있으면 그리 어렵진 않습니다. 자, 폐란 말이 뭐냐면, 폐자가 다들 폐자예요. 폐쇄한다 이런 말 있지? 다들 폐자. 뭐냐면 온대 저기압에서 한랭전선과 온난전선의 이동 속력 차이 때문에 두 전선이 합쳐진 것. 이걸 폐색전선이거든요. 일단 정의 한번 적고 설명할게. 자, 온대 저기압이 여러분 기억날지 모르겠지만 모의고사 때 모양이 이런 모양이에요. 이런 모양. 저기압이 있는데 이 저기압이 두 개의 전선을 가지고 있어. 저기압이. 자, 튀어나와 있는 쪽이 돌출되어 있는 곳이 진행 방향이지? 그러면 오른쪽이 앞쪽이야, 왼쪽이 앞쪽이야?
오른쪽.
오른쪽이. 그러면 누가 앞에 있습니까? 온난전선.
온난전선.
자, 이 말이야. 봐봐. 앞에 온난전선 있고 뒤에 한랭전선 있어.
네.
근데 이동 방향이 똑같아. 누가 더 빨라?
원난,
한랭.
한랭이. 그럼 어떻게 될까?
한랭이 더 따라잡.
저 꼴등이 아니에요.
따라잡겠지?
네.
따라잡아서 합쳐진 걸, 이걸 폐색전선이란다고 그러지.
아하.
자, 봐봐. 자, 따라잡아서 나 봐봐. 따라잡아서 어떻게 돼? 딱 닫히는 구조지.
네.
문이 닫히는 것처럼. 그래서 다들 폐자를 쓰는 거야. 폐색전선. 됐나? 자, 그러면 볼게. 자, 한랭전선은 앞에 있다, 뒤에 있다.
뒤에.
뒤에 있는데 속도가 빨라, 느려?
빨라요.
빨라.
빨라요.
이놈은 뒤에 있고 전선은 뒤에 있고 온대적 힘 볼게. 속도가 빠르다. 온난전선은 앞에 있다, 뒤에 있다?
아, 앞에
앞에.
자, 앞에 있고 속도가 느린 거지? 자, 이 전선은 뒤에 있고 속도가 빠르고 온난전선은 앞에 있고 속도가 느리고. 네, 앞에 전선이란 말 썼지만 꼭 전선 쓸 필요 없이 그냥 앞, 뒤라 생각하면 돼. 봤을 때. 자, 그러면 여러분들 두 개가 합쳐진다. 겹쳐진다. 자, 돌출되어 있는 방향 어땠지?
진행 방향.
두 개 진행 방향 어때? 두 개가 진행 방향?
같아요.
같아요.
같고 합쳐지는 것.
네.
자, 됐나?
네.
돌출되어 있는 방향 같고 합쳐진 것.
자, 봐봐. 자, 여기도 있는데, 오케이. 자, 여러분들 지금 이게 온대 저기압이 있는데, 자, 이게 뒤에 있는 한랭선 따라가서 잡을 거예요. 잡을 건데, 자, 이 중심부에서 가까운 곳이 두 전선 간의 거리가 가깝습니까? 먼 곳이 가깝습니까?
가까운
그러면 어디부터 합쳐질까?
가까운 곳이 가까워요.
가까운.
가까운 곳. 중심부부터 합쳐지겠지?
네.
근데 시간 지나면 이렇게 중심부부터 합쳐지게 된다는 그 말이지.
오.
나중에 더 지나면 다 합쳐지겠지?
오.
되겠나? 이렇게 중심 부분부터 합쳐지게 됩니다. 합쳐진 모습 그대로지?
네.
맞나? 그래서 현상 나타날 때도 전선 같은 경우 이렇게 나타납니다. 합쳐진 것. 근데 진행방이 어땠다? 같았다. 같았으니까 이렇게 같이 표현한 거지. 됐지? 이렇게. 자, 밑에 거는 그릴 필요 없어. 밑에 건 그릴 필요 없습니다. 이거 기호만 그립시다. 폐색 전선의 기호만. 참고로 이 기호에서 의미가 다 있는 거지? 두 개의 전선, 온난 전선과 한랭 전선을 합쳐놨고, 그리고 돌출되어 있는 방향이 똑같고 합쳐진 거지.
그럼 저거 동그라미 먼저 그려야 되는데 삼각형 먼저 그려야 되는데.
아, 상관없어. 상관없어. 그래, 상관없어.
좀 궁금한 게 있는데 저렇게 합쳐지잖아요.
합쳐진 거.
그럼 습도는 어떻게 되는 겁니까?
잠깐만. 자, 하나만 더. 자, 하나만 더. 자, 봐봐. A와 C의, 아까 A가 무슨 공기?
A 찬 공기.
찬 공기. B는?
따뜻한 공기.
C는?
찬 공기.
자, 나중에 이게 만날 거잖아, 맞지?
네.
만날 건데, A와 C 이 거리만 하더라도 지금 1000km가 넘어.
오.
그러면 같은 찬 공기, 찬 공기라 하더라도 온도 똑같을까?
다르죠.
달라요.
다르겠지?
네.
예.
이게 덜 차가울 수도 있고, 이게 더 차가울 수도 있고.
예.
자, 이것만 그림 그릴게. 자, 뭐냐면, 덜 찬 공기와 찬 공기가 만나면, 이게 상당히 따뜻한 말이잖아?
네.
그럼 어떻게 되지?
올라갑니다.
타고 올라가겠지. 그래서 타고 올라가는 모습이야.
음,
됐나?
아.
그리고 만약에, 자, 덜 찬 것 타고 올라간다. 덜 차단 말은 상당히 따뜻한 거지?
네.
자, 그래서 이놈을 뭐라 부르냐면 무슨 전선과 닮았죠?
네?
제 온난전선이랑.
온난전선 맞지?
네.
따뜻한 공기가 타고 올라가는 거잖아.
네.
네.
그래서 이놈은 온난형 폐색전선이라고 해요. 좀 어렵나?
아.
반대로 두 개 만날 때 만약에 여기 있는 놈이 A 쪽에 있는 놈이 더 차가운 놈이면 A와 C가 만났을 때 A가 더 차가운 놈이면 어떻게 되지?
좀 밑으로.
밑으로 파고들겠죠?
네.
더 차가운 찬 공기고 이놈이 덜 찰 때 이게 더 차갑단 말이잖아?
네.
밑으로 파고들겠지?
네.
무슨 전선과 닮았다?
한랭전선
그래서 이놈은 한랭형 폐색전선이야.
아.
됐나?
네.
자, 이거만 한번 그려보자.
저 오른쪽이 두 개.
오른쪽 두 개. 자, 아까 전선.
자, 이거는 뭐 만나는 모습 표현한 거고, 아까 뭐 봤으니까 넘어갈게. 자, 이게 기출문제인데, 이거 그냥 확인하고 넘어갈게. 이 기출문제인데, 이 문제에서 제시한 게 뭐라 제시했냐면, 온대 저기압에서 폐색 전선이 형성됐을 때 모습이라고 제시했어. 그러면 이 구름의 모습만 가지고 전선들이 어떻게 형성되어 있는지를 여러분들 파악해내야 돼. 참고로 온대 저기압이라고 그랬지? 북반구에서 저기압은 시계 방향, 반시계 방향.
시계.
시계.
반시계 아니에요?
반시계였어.
한시계.
반시계였거든? 반시계? 근데 여기 보면 구름의 모습에서 자, 회오리 치면서 돌고 있는 모습이 좀 보입니까?
네.
네.
어디?
저 있네요. 저 A
반시계 방향.
이 보이나?
바로 위에. 네, A 바로 위에.
보이나 이거?
네.
예.
여기 바로 온대 저기압의 중심부가 되는 거지.
오.
그러면 온대 저기압이니까 온난전선과 한랭전선이 있는 거잖아?
네.
자, 구름 봐봐. 구름이 펼쳐진 게 이렇게 펼쳐져 있고 이렇게 펼쳐져 있지.
네.
네.
잠깐만. 온난전선은 구름이 앞에 있다, 뒤에 있다?
앞에.
구름이 앞에
앞에. 넓게 좁게?
넓게.
넓게 층운형이 있는 거였지?
네.
네.
한랭전선은 앞에 있다, 뒤에 있다?
뒤에 있는데
예.
뒤에 있고 넓게 좁게?
두껍게.
좁게.
좁게.
좁게 저군형이지.
네.
이게 넓은 것, 여기가 좁은 것. 그러면 전선들은 이렇게 만들어졌다, 이 말이지.
아.
아.
그리고 폐색전선 어느 정도 만들어졌다 그랬지?
네.
그러니까 어느 정도 겹치는 부분이 생겨야 되겠지.
그래서 배우리.
근데 문제에서 이렇게 이걸 해놓은 상태에서 문제가 풀리는 문제였어.
오.
이렇게도 나와. 넘어갈게. 그냥 제시한 거야. 넘어갈게.
오.
자, 마지막 정체전선.
그래서
아하, 시간이.
시간이 네.
자, 이거 맞아. 쏘리. 자, 마지막이야. 자, 정체란 말은 말 그대로 정체되어 있는 거지. 움직이지 않는 거지. 자, 이런 정의는 이렇습니다. 자, 힘이 비슷한 찬 공기와 따뜻한 공기가 서로 충돌하는 거야. 충돌한단 말은 서로 미는 방향이 어때?
같아요.
같아요.
달라요.
충돌인데, 반대죠?
반대.
충돌이란 말은 부딪힌단 말이니까 서로 반대잖아. 미는 방향이. 우리 차량 보면 차량 부딪힐 때 충돌도 있고 추돌도 있지.
예.
추돌이란 말은 따라가서 뒤에서 부딪히는 거지. 추격해서 부딪히는 거야.
네.
자, 이거 충돌. 서로 움직이는 방향 반대다. 자, 이거 우리 배웠지? 기단할 때? 초여름에 오호츠크 기단이 아래쪽 밀고 있다가 밑에서 북태평양 기단이 힘세지면서 올라와서 서로 부딪히는 것. 그래서 어제 비 내린 건 장마였지?
장마전선.
장마.
네, 장마전선 형성.
장마전선이 정체전선이잖아.
아,
자, 그러면 봐.
그렇지.
서로 미는 방향 어째?
반대.
달라요.
반대. 그래서 이 돌출 방향 반대인 거지. 근데 이 그림들은 대부분의 과학 기호는 북반구 기준이야. 자, 북반구라면 위로 갈수록 찬 공기야, 따뜻한 공기야?
위로 갈수록 찬 공기.
찬공기입니다.
위로 찬 공기죠?
네.
찬 공기는 아래로 밀겠지.
네.
아래쪽 따뜻한 공기 위로 밀겠지. 그 기호로 이렇게 쓰는 거지. 그치? 역시 이것도 두 개의 전선이 합쳐진 건데 서로 미는 방향이 반대니까 돌출된 방향이 반대로 그린 거지.
자, 대표적인 예가 누구다? 장마전선이다.
장마전선이다.
자, 우리나라 장마전선은 누구와 누구?
오호츠크해랑
오호츠크기단과 북태평양기단. 이렇게. 자, 구름은 있지만 구름은 다음 시간에 하겠습니다.
화학이랑.